누가 요즘에 blended 스카치 위스키를 먹어? 아, 너무 맛있어요. <laughs> 우와.
향이 장난 아니다 진짜. 어쩜 이러냐.
그러고 보니까 시바스 리갈하고는 형제 관계네요. 대장을 한번 소개를 해볼 거예요. 안녕하세요. 주당탕탕의 주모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존재감 보세요. 근데 저도 사실 싱글 몰트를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누가 요즘에 blended 스카치 위스키를 먹어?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다시 한번 매력을 좀 발견하게 되어서 여러분한테 아빠 술장을 털어라. 그 클래식은 이유가 있다. 라는 어, 컨셉으로 한번 제가 삼 대장을 한번 소개를 해볼 거예요. 특히 요즘에 여러분 그 엘리자베스 여왕이 그 돌아가시면서 가장 핫한 위스키로 로얄 살루트가 재조명되고 있죠. 지금 킹 찰스가 재위를 하셨는데 로얄 살루트가 왜 그 왕실하고 관계가 있는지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릴게요. 로얄 살루트는 시바스 리갈로 유명한 시바스 브라더스에서 엘리자베스 이 세 여왕의 대관식을 기념하기 위해 천구백오십삼 년부터 생산한 스카치 위스키입니다. 그러고 보니까 시바스 리갈하고는 형제 관계네요. 어. 대관식에서 헌정되면서 당시 쏘아 올린 이십일 발의 예포에서 영감을 얻어서 만들어진 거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아예 처음 출생부터 왕실과 끊을래야 끊을 수 없는 관계가 있는 위스키입니다. 영국 왕실의 상징인 사자가 이렇게 들어있고 또 세 가지 색도 왕실의 왕관에 달린 루비, 에메랄드, 사파이어의 색상을 반영해서 사실 모든 디자인을 처음부터 끝까지 왕실과 긴밀하게 만든 디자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증류소 같은 경우는 스코틀랜드 백삼십팔 개의 증류소 중 그레인 위스키를 생산하는 곳은 단 일곱, 일곱 곳이어서 이제 로얄 살루트의 자부심은 뭐냐? 심지어 이십일 년산 이상의 숙성된 그레인 위스키 원액만을 블렌딩했다. 그만큼 우리 위스키는 blended 위스키지만 굉장히 좋은 품질을 유지한다 라는 점을 강조하고 있고요. 어, 이십일 년산의 제품은 여러분 이십일 년 동안 도자기병에 숙성을 합니다. 싱글 몰트는 말 그대로 싱글 몰트, 몰트란 뜻은 뭐냐면 발아된 그 보리를 말해요. 그러니까 싹을 틔운 보리, 맥아라고 하죠. 그 단일한 맥아를 사용해서 만든 위스키를 말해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 더 거친 개성이 굉장히 강렬하게 느껴져요. 그래서 여러분들 요즘에 개성을 찾는 분들이 좋아하는 게 싱글 몰트 위스키고, 두 번째는 그레인 위스키가 있어요. 그레인 위스키는 좀 더 부드럽고 싱글 몰트처럼 거친 개성은 없지만 호불호가 없이 부드럽게 먹을 수 있는 위스키를 말하거든요. 그럼 blended 위스키는 뭐냐?
간단해요. 몰트 위스키랑 그다음에 그레인 위스키를 블렌드해서 만들었다 해서 블렌드 위스키예요. 그래서 보니까 여러분 그, 어, 그 아빠들이 좋아하는 이유가 있잖아요. 왜냐면 호불호가 있을 수가 없어요. 가장 약간의 싱글 몰트의 개성을 가지고 있으면서 그레인 위스키의 부드러움도 갖고 있으니 또 누구나 좋아할 수 있는 위스키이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인기가 많은 위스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병 같은 경우는 이런 비싼 고급술의 병들은 버리지 마시고 소장하고 계시면 나중에, 특히 지금 로얄살루트는 가장 엘리자베스 여왕이 어, 돌아가셨기 때문에 굉장히 핫한 위스키이기 때문에 지금 찰스 왕이 그 재임하시고 나면 그 패키지가 바뀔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한번 가지고 계시다가 나중에 중고로 한번 판매하시는 것도 하나의 팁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로얄살루트를 뚜따하고 거기다가 로얄살루트를 이용한 칵테일 하나 만들어 볼 거예요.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건 오백 밀리리터고요. 그리고 지금 알코올 도수는 사십 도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가장 설레이는 순간 뚜따 합니다. 근데 이거 여러분 이거 보세요. 너무 이게, 이게 칼을 대기가 <laughs> 아까울 정도의 디자인이에요. 코르크로 돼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이중 싸개로 돼 있는데요. 음. 제가 오랜만에 지금 로얄살루트를 다시 한번 만나게 됐는데 굉장히 향이 풍성하네요. 약간 싱글 몰트 같은 경우는 노즈가 사실 조금 단일적인 면이 있어요. 근데 blended는 확실히 다, 다층적인 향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꿀이 느껴지고요. 달콤한 과일 향도 있어요. 어, 예상보다 굉장히 좀 고도수에서 느껴지는 매캐함이 전혀 느껴지지 않는데요. 우선 neat로 한번 마셔보고 노즈를 한번 확인해 볼게요. 레그는 확실하게 밀도가 느껴지네요. 농도랑. 굉장히 맛있는 과일향? 만약에 그 향수를 표현하자면 굉장히 플로럴한, 플로럴한 여성스러운 향이 느껴집니다. 이렇게 향이 좋은 경우에는 최대한 안에서 한번 체온으로 한번 데워보시면 좋아요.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사실 맛이죠. 팔레트 갑니다.
음! 우선 결론부터 말하면 맛있어요. 그리고 맛에서는 확실히 곡물이 더 풍성하게 느껴져요. 그리고 생각보다 밀도는 빽빽하지 않아요. 아까 노즈에서 맡았던 그 맛이 그대로 연결돼요. 굉장히 달콤하고 즙이 많은 과일 맛? 꿀? 원래 이게 약간 오크향이 난다고 하는데 사실 저는 아직 팔레트에서 오크향은 모르겠어요. 아주 끝에 견과류 맛이 살짝 느껴져요. 어떤 견과류인지는 모르겠어요. nutty함이 살짝 있어요. 저는 좀 너무 놀란 게 저는 솔직히 blended에서 nutty함까지 느낄 거라고 생각 못했어요. 여러분 생각보다 맵지 않아요. 끝에서 굉장히 기분 좋은 당도가 있는 굉장히 비싼 꿀을 마지막에 먹었을 때 느껴지는 당도예요. 단맛이 느껴지고 매캐함은 거의 사라집니다. 굉장히 부드러운데요. 그 꼬냑에서도 제가 잠깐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향이 좋은 술 같은 경우는 물을 잠깐 타서 이 여기에 지금 벽 안에 타고 다니는 위스키를 한번 혼합해 보세요. 물을 잠깐 타볼게요. 물을 탔음에도 아직도 그 향이 잔에 배어 있어요. 물이 달아. 하, 여러분, 물이 너무 맛있어요.
음. 향이 장난 아니다, 진짜.
와,
어쩜 이러냐?
물이 굉장히 단데 고급스러운 향이 배어있는 물이에요.
음.
여러분 그냥 그러니까 이거 헹구지 마시고 반드시 활용하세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클래식 칵테일인 Old Fashioned 다음으로 갓파더를 만들 거예요. 어, 솔직히 갓파더를 만들기에는 솔직히 너무 좋은 술이긴 한데 사실 칵테일의 기준은 좋으면 좋을수록 더 좋은 칵테일을 만들어줍니다. 스카치 위스키 있으시면 이거는 저는 무조건 하나 구비해 두시기를 추천드려요. 이게 아마레토라는 리큐르인데 살구씨를 증류해서 만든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nutty함이 뛰어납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로얄살루트 마셨을 때 끝에 살짝 견과류 맛이 느껴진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그거를 극대화해 줄 수 있는 게 갓파더입니다. 우선 잔을 chilling하시고 어, 잔은 Old Fashioned 잔을 추천드려요. 비율은 이 대 일입니다.
꼭 필요한 건 아닌데 가니쉬를 만약에 하시게 된다면 훈연하신 그다음 시나몬 가루를 넣는 경우들이 많아요. 칵테일 샵 같은 데는. 그러니까 토치로 그 시나몬 향을 넣어가지고 갓파더를 해서 훈연에 시나몬을 입히는 경우들도 많고요. 아니면은 뭐 그냥 간단하게 체리 정도의 가니쉬를 올리는 경우가 많은데 저는 일부러 가니쉬를 뺐습니다. 왜냐면 너무나 좋은 술인데 굳이 여러 가지의 재료로 이 맛을 해치고 싶지 않아서였거든요. 여러분, 로얄 살루트를 기주로 한 대부입니다. 칵테일, 특히 클래식 칵테일 같은 경우는 여러분 그냥 마시지 마시고 반드시 향을 맡아보세요. 충분히 즐기신 다음에 그 다음에 마시면 이게 그 한 잔에서 세 개의, 세 배의 맛을 느낄 수 있거든요. 시음을 해볼게요. 아, 너무 맛있어요. <laughs> 우와. 보통은 칵테일을 사서 매력이 반감되는 경우들이 많아요. 근데 이렇게 정말 당당하게 그 하나와 하나의 조합이 최상의 맛을 끌어내는 게 올드 클래식의 칵테일이라고 생각하는데 굉장히 맛있습니다. 로얄 살루트는 어, 조금 더 연령대가 어린 분들도 맛을, 위스키의 맛을 아시는 분이라면 한번 생각에 바-, 전환을 한번 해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그러면 오늘의 주당탕탕의 주문은 여기까지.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부단치 저는 대부 한 잔 마시겠습니다. 진짜 맛있어. 와.